안녕하세요. 시민들을 위한 온라인 정보공개 강좌 첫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실 분은 이진아 변호사입니다. 이진아 변호사님은 언론인권센터 이사와 청와대 정보공개 심의위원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정보공개 소송 등이 많이 진행하시고 계셔서 이 분야의 정보공개 전문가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진아 변호사입니다. 제가 정보공개 전문가는 아니지만 진행했던 소송을 같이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함께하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이진아 변호사님은 앞으로 저와 함께 이 강좌에 대해서 진행도 하고 전문적인 지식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대 손님도 오셨습니다. 우리나라 정보공개 제도로 박사학위를 1호로 받으신 분인데요. 서울시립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경건 교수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서울시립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서 행정법 담당해서 학생들 가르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보공개법이 1996년 말에 만들어져서 98년 초부터 시행되게 되었는데요. 제가 그즈음 정보공개 제도를 주제로 박사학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 인연으로 이런저런 시민단체나 공공기관하고 정보공개 관련해서 함께 일할 기회가 많았는데 오늘 이렇게 같이 하게 돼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좀 본격적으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민의 알 권리라는 게 여전히 좀 생소한 권리인 것 같은데, 또 제가 알기로 헌법에서는 알 권리를 직접 규정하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헌법재판소는 헌법 21조에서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를 가진다라는 그런 규정에서 좀 근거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이 조항이 국민의 알 권리의 근거 규정이 됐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정보공개법의 가장 큰 목적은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알 권리는 헌법상의 권리고 기본권이라고 다들 인정은 하고 있습니다만 헌법 조문 자체에 알 권리라는 표현이 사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알 권리라는 표현은 1945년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AP통신의 전무이사가 처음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한 1970년대쯤에 알 권리라는 표현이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하긴 했지만 국가기관이 알 권리라는 어떤 권리를 명시적으로 인정한 것은 정보공개법이 시행되기 한참 전인 1989년이네요. 헌법재판소가 한 헌법소원 사건에서 정보공개와 관련해서 알 권리를 명시적으로 언급하면서부터입니다. 예. 처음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주로 언론이나 방송의 취재나 보도의 자유를 주장하는 근거로 알 권리라는 개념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었고, 그래서 우리 헌법재판소도 알 권리의 헌법적 근거를 표현의 자유를 규정하고 있는 우리 헌법 21조에서 찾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근래에서는 알 권리의 이러한 뭐 자유적인 성격보다는 적극적인 어떤 정보 수집권이라든지 나아가서 정보를 처리하고 활용하는 그런 측면을 강조하고 있고, 정보 공개도 국정 운영에 대한 국민 참여의 수단으로 이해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알 권리 헌법적 근거도 우리 잘 알고 있는 뭐 국민주권의 원리라든지 인간의 존엄과 행복 추구권에서 나오는 일반적 인격권, 이런 곳에서 찾는 시각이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사실 알 권리가 있다는 게 좀 모호한 개념입니다. 권리라는 것이 국가가 응하지 않으면 마땅히 할 그것을 청구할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에 있을 때 행정심판에서 이긴 자료를 당시에 이제 서울시장께서 막무가내로 이걸 주지 않아가지고 저희가 그때 서울시장과 그 직원을 상대로 정신적 손해배상을 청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저희가 승소할지 몰랐는데 저희가 원고 100만 원 승소 판결을 받아서 당시에 또 기뻐했던 그런 기억이 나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 민법에서는 그 재산상의 손해뿐만 아니고 정신적 고통에 대해서도 좀 배상을 해라 이런 규정을 마련하고 있는데, 아마도 그 행정심판에서 공개하라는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비공개했던 거는 위법하다는 판단을 법원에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손해배상 외에도 그 국민의 알 권리를 실현시켜주는 정보공개법에 대해 좀 알아보면 좋겠는데, 제가 알기로 이 법이 청주시 의회의 조례에서부터 시작됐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1991년 11월로 기억하는데요. 청주시의회가 청주시 행정정보공개조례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 최초의 정보공개조례를 의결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청주시장이 그걸 그냥 공포해서 시행한 게 아니고요. 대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는데 전국적으로 통일적인 법적 근거가 없어서 조례 지정권을 위반하였다, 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뭐 대법원은 1992년 6월에 청주시장의 주장을 이제 배척을 했고요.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서 전국적으로 정보공개법에 대한 관심과 논의가 이제 불러왔고요. 전국 각지의 여러 지방의회에서 정보공개 조례를 제정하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당시에 청주시장이 이것을 추진했더라면 우리나라에서 국민의 알 권리를 실현한 최초의 아마 이렇게 지방자치단체장이 됐을 텐데요. 반대에서 그런 기회를 놓친 것 같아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정보공개 청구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정보공개 청구와 민원의 차이입니다. 둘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선 이진아 변호사님이 법률적으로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일단은 질문해 주신 대로 실제 제가 알기로는 민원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뭐 이런 요건을 거쳐야 한다 이런 것들은 법에서 정하고 있는 바가 없어서 좀 형식이나 내용 측면에 있어서 좀 자유로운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정보공개는 법률이 정한 절차와 요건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정보공개 청구를 해야 하는 좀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정보공개 청구를 하기 위한 근거가 되는 법이 그 정식 명칭으로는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이고요. 아마도 그 외에도 이제 방송사를 상대로 정보공개 청구를 했을 때는 방송법에서도 그런 규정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국회 정보 규칙도 있고 대법원 정보 규칙도 있고 각각의 공공기관마다 법률을 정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좀 더 구체적인 차이점 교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예, 이 변호사님께서 많은 부분을 먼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조금 부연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정보공개에 대해서는 이제 정보공개법이 있고요. 민원에 대해서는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이라는 이름의 법률이 또 따로 있습니다. 민원이라는 것은 행정기관에게 어떤 특정한 행위를 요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정보공개 청구도 민원의 한 종류겠지요. 그러니까 결국 정보공개 청구에 대해서는 정보공개법이 민원처리법에 대한 특별법이 되고 정보공개법에 별도의 규정이 없으면 민원처리법에 따라서 처리한다, 이렇게 되는 관계에 있습니다. 민원 중에는 이제 민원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요.
네.
이제 몇 가지 이제 뭐 내용에 따라서 크게 구별해 놨는데 그 중에 질의 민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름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행정 업무에 관해서 행정기관의 설명이나 해석을 요구하는 민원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질의 민원이 정보공개 청구와 비슷한 측면이 많고 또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문서나 기록, 정보를 보여달라고 할 때는 아, 저건 정보공개 청구를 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저러한 사항에 대해서 행정기관에게 뭘 알려달라든지 또는 그 일정한 사항에 대해서 행정기관의 입장이나 의견이 뭔지 대답해달라고 하면 그게 정보공개를 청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질의하는 것인지 판단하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러면 우리 만약에 서울시장님이 이런 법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십니까? 이렇게 묻는단 말이죠.
예,
그걸 정보공개 청구를 하신 분도 꽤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게 민원입니까? 정보공개 청구입니까?
맞습니다. 아주 상당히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예.
이럴 때는 결국 청구인 또는 민원인의 어떤 의사가, 생각이 어느 쪽인지 이제 파악을 해야 할 것 같고요. 1차적으로는 겉으로 드러난 형식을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정보공개 청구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면 정보공개 청구 의사가 있는 것으로 보고 정보공개법에 따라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또 간단치 않은 상황이 있는데요. 우리 법은 정보공개 청구서를 제출하긴 했지만 그 실질이 질의인 경우에는 민원처리법에 따라 민원처리 절차로 이행할 수 있게 해놓고 있습니다.
만약에 질의를 했는데 그와 관련된 문서가 생산돼 있어요. 그거 답변이 딱 되는. 그러면 그거는 또 정보공개 청구가 공개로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일단 문서 형태로 존재를 하고 그것이 어쨌든 그렇다면 그것은 이제 확실하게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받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정보공개 심의회를 참석해보면 민원으로 처리해야 될 사안들이 정보공개 청구로 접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민원이라는 것이 대부분 기록이나 정보를 요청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런 곤란을 당하고 있다는 하소연이 담겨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청구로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민원으로 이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변호사님, 정부 및 공공기관이 정보공개 청구를 거부했을 때는 어떤 절차가 있습니까? 소송 많이 해보셨을 텐데. 예.
네. 그러니까 일단 국민은 법률에서 정한 권리를 행사한 건데도 불구하고 공공기관에서는 비공개 결정을 하거나 아니면 일부 공개 혹은 뭐 공개 여부 자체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때 그런 행정기관의 행위에 대해서 좀 불복할 수 있는 절차는 뭐 이의신청, 또 행정심판, 행정소송 이런 것들이 있고요. 말하자면 비공개 결정을 했을 때는 비공개 결정 취소 소송을 제기를 하시면 되는 거고, 근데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을 때는 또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이라고 이제 소송의 이름이 좀 어렵긴 한데, 그러니까 행정기관은 답변을 할 의무가 있거든요.
답변하지 않는다. 예.
근데 답변하지 않는 것 자체가 위법하다라는 걸 확인받는 그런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그 방송문화진흥회라고 하는 곳에 그 MBC 시청자위원들이 사용한 예산 내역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를 했었는데, 본인들은 MBC 시청자위원회 관련한 자료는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MBC에 청구를 해봐라 해가지고 MBC에 또 청구를 했습니다. 근데 MBC는 아무 답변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MBC를 상대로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제기도 해보고, 네, 그랬던 경험도 있습니다. 네.
MBC는 자기들이 아마 공공기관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답변의 의무가 없다, 이렇게 된 것이죠.
네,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소송 제기했을 때 상대편에서 변호사가 나왔나요?
네, MBC 소속되어 계신 변호사님이 출석하셔서 일단 가장 많이 항변하신 것 자체가 본인들은 주식회사이다 보니까 공개 의무 있는 기관이 아니다라는 항변을 많이 하시긴 하더라고요.
네. 제가 볼 때 최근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곳이 사립대학교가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정보공개 청구를 이렇게 접수를 해야 되는데 학생들이 아예 접수를 거부해요. 예, 그 앞에서 우리는 이거 안 받는다. 문도 안 열어주고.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될 때가 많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일단 뭐 답변 드리기 전에 먼저 좀 설명을 드릴 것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그 세계에 유례가 없을 정도로 정보공개 의무를 지는 공공기관의 범위가 아주 넓고 다양합니다.
아, 네.
예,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학교, 그러니까 유아교육법에 따른 유치원부터 고등교육법에 따른 대학까지, 그리고 국공립뿐 아니라 사립학교까지 모두 정보공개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지금은 정보공개법이 시행된 지 20년이 이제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교들이 자신이 정보공개 의무가 있다는 것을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만 초등학교나 유치원, 뭐 사립학교로 가면 그러한 사실을 아직 모르거나 또는 받아들이기 싫어하는 경우를 우리가 경험하기도 합니다.
네.
실제로 2000년대 초반으로 기억하는데요. 대구에 있는 한 사립대학과 관련된 정보공개 소송에서 대학 측이 사립대학을 정보공개 의무기관으로 정하고 있는 정보공개법 시행령이 위법하다라는 주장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물론 대법원은 그런 주장을 받아들이지는 않았고요. 다시 질문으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뭐 정보공개법에는 지금 말씀하신 접수의 거부에 대해서 별도의 내용은 없어서요. 민원처리법을 좀 우리가 참조할 수가 있는데, 민원처리법은 행정기관의 장이 민원 신청의 접수를 보류, 거부하거나 반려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접수를 거부한 경우를 염두에 둔 조치를 마련하고 있지는 않고요. 이처럼 공개 여부에 대한 어떤 답변은커녕 공개 청구의 접수조차 거부하는 경우라면 일단 학교의 상황이라면 관할 감독기관, 뭐 초등학교냐 중등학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교육지원청이나 교육청에게 알리고 감독권의 행사를 포함해서 적절한 조치를 취해 줄 것을 요구하는 것이 현실적인 방안이 아닐까 합니다.
네, 방금 교수님 말씀으로는 결국 거부 처리는 할 수 없다고 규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했을 때는 뭐 처벌 조항이나 이런 것들이 마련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건 법에서 거부하지 못하게 해놨다면 제 생각으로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함으로써 좀 권리를 구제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러면 이제 민원하고 정보공개 청구의 차이가 이제 이 정보를 특정하느냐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일반인들이 사실 정보를 특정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가 정확하게 특정되지 않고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해서 하면 아마 행정소송을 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네, 실제로 이제 소송에서는 정보를 공개 청구하고자 하는 정보를 좀 구체적으로 특정을 해야 하는데 실제 뭐 구체적으로 특정되지 않은 정보면 피고 입장에서는 그냥 비공개한다, 그러니까 부존재한다라고 하고 비공개 결정을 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런 사건을 진행하는 이제 재판부에서는 좀 소송 지휘권을 행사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원고 쪽에 그 이제 정보 공개 청구를 하는 정보를 좀 구체적으로 특정해라. 뭐 적어도 목록이라도 좀 특정을 해봐라. 뭐 아니면 기간을 특정해라. 이렇게 이제 소송 지휘권을 재판 과정에서 행사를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재판에 이르기 전부터 이제 특정 여부가 문제가 되면 성명 준비 명령이라고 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특정할 것을 명령을 내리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재판부에서 좀 이렇게 정보가 특정이 될 수 있도록 조율을 해주고 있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뭐 생각이나 입장 이런 것은 뭐 사실은 소송에 가더라도 특정하기가 어렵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행정기관의 뭐 생각이나 입장을 물어보는 것 자체는 사실 행정기관에서 뭔가 의견을 밝힐 의무가 있지도 않고 아마도 이제 그렇게 청구를 하더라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재판부는 특정한 정보를 공개하는 것으로 좀 청구를 바꾸라고 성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이제 그런 소송을 해보면 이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은 청구인 입장에서는 정보를 구체적으로 특정한다는 것 자체가 좀 쉬운 일은 아닐 것 같거든요. 네, 혹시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글쎄요, 일단 뭐 현행 법 자체로는 청구하는 시민 쪽에게 일단은 조금은 더 부담이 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보공개 청구서에는 그 정보의 내용을 적어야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작성하는 청구인이 공개의 대상이 되는 정보를 특정할 의무를 지게 됩니다. 우리 법원은 사회 일반인의 관점에서 그 정보의 내용과 범위를 확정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요구하고 있고요. 일정한 수준의 특정이 없는 상황에서 공개를 청구했다면 그에 대해서는 이제 비공개하더라도 위법하지는 않다라는 것이 법원의 입장입니다.
그러면 뭐 민원으로 이렇게 이첩을 한다든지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것을 안내한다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일단은 그런 이제 좀 특정이 부족하다면 당연히 공공기관 쪽에서는 특정하기 위한 노력을 일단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런 과정을 거치고도 뭐 특정이 안 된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아까 말씀드린 뭐 질의 민원 이런 쪽으로 진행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정보공개 청구하는 사람 중에 공공기관이 자신이 요구하는 자료가 정확히 인지를 하고 청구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기록물 정보 목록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라고 제가 이제 안내를 해드리기도 하고요. 그런데 단순 목록 같은 경우는 이게 자기가 원하는 정보인지 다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교수님, 정보공개법과 공공기록물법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뭐 공공기관 직원도 아니고 행정 업무를 맡아본 적도 없는 일반 시민이 자기가 보고 싶어하는 정보가 어느 기관에 있는지 또 어떤 제목의 문서에 들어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청구인에게 청구 대상 정보를 특정해야 될 부담을 지운다면 더더군다나 공공기관이 보유하는 정보에 대한 정보에 대해서 시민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 정보에 대한 정보가 바로 이제 정보 목록인데요.
네.
그래서 우리 정보공개법은 공공기관으로 하여금 자신이 보유 관리하는 정보의 목록을 국민이 알기 쉽게 만들어 가지고 인터넷 등을 통해 볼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갖추라고 의무지우고 있습니다.
네. 우리 기록학계에서는 사실은 이것을 메타데이터라고 그러는데 정보에 관한 정보의 안내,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모든 공공기관은 다 이 정보 목록을 이렇게 의무적으로 홈페이지 등에 게시를 해야 되는 것이겠죠.
예, 맞습니다. 법적으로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에 대한 정보도 당연히 정보입니다만 일반 정보처럼 그냥 보유 관리하고 있다가 공개 청구가 있으면 그때 뭐 공개 결정을 하는 이런 방식이 아니고요. 이 정보는 좀 특이하게도 공개 청구 이런 거 기다리지 말고 주기적으로 뭐 아까 말씀드린 인터넷 홈페이지 이런 데에 게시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예전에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저희가 이 정보 목록, 그러니까 메타데이터를 저희가 엑셀로 달라고 이렇게 한번 요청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엑셀로 달라는 것을 이제 거부하고, 또 아니면 엑셀을 한 장당 100원씩 계산을 해가지고 저희한테 420만 원을 청구한 적이 있습니다.
예.
이거는 어떻습니까? 불법입니까? 이게 합법입니까?
예, 일단 뭐 두 가지 측면에서 크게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뭐 2004년도에 정보공개법이 개정이 돼가지고 공공기관이 보유 관리하고 있는 정보를 청구인이 그 공개 형태, 뭐 우리 흔히 이제 포맷이라고 하죠. 이런 것을 특정해가지고 그 형태로 공개해달라고 하면 그 뭐 변환하거나 편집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으면 그 방식대로 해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엑셀 형태로 이제 공개해달라고 하면 아마 그 형태로 보유하고 있으면 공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고요. 나아가서 대부분 이제 그런 형태로 공개하는 것들은 파일 형태의 공개이기 때문에 뭐 종이에 출력해서 공개하는 경우와 뭐 설사 비용을 물린다고 하더라도 비용을 계산하거나 이런 방식에 있어서는 차이를 둬야 되는데 그런 차이를 두지 않고 인쇄된 뭐 용량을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비용을 부과한다면 그건 뭐 법의 정신에 반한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아까 질문했듯이 우리 공공기록물법을 또 우리 시청자들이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예, 공공기록물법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공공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이라고 이제 좀 긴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이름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공공기록물의 생산에서 폐기까지 전생애, 즉 라이프 사이클 전체를 관리하는 법률입니다. 기록물 관리에서는 뭐 안전한 보존도 중요하지만 효율적 활용이라는 것의 가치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용의 제일 중요한 방법이 정보 공개인 것이죠. 그렇게 본다면 정보 공개는 공공기록물 관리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되는 것이고, 공공기록물 관리는 정보 공개의 가장 중요한 기반이고 토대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기록물 관리학과를 이제 나왔는데요. 제가 예전에 그 시민단체에 있을 때 정보공개 청구를 어떤 기관에 했는데 그 기관에서 제가 청구한 후에 그거를 폐기한 적이 있어요. 이거 이제 없다고 주장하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그때만 해도 공공기록물법이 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한번 고발을 할까 이제 검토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공공기록물법이 없을 때는 정보공개 청구가 들어왔을 때 이걸 폐기하더라도 그때 때는 처벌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교수님?
예, 좀 어쨌든 정보공개법이라는 거는 정보가 어쨌든 물리적으로 존재한다는 걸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보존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사실상 폐기해서 물리적으로 존재하지 않으면 뭐 정보공개법에 따라서 우리가 뭔가 공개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다만 그것이 기록물 관리와 관련된 법에 위반된 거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공기록물법이라고 하는 것이 동전의 양면처럼 기록이 있어야 공개가 있고, 그렇죠? 또 이 기록물은 공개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고, 그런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 듣다 보니까 적어도 그 공공기록물관리법에 따라서 정부의 목록이라도 좀 잘 정리가 되어 있다면 정보공개 청구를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더 절차가 수월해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시간엔 정보공개 청구가 어떤 법적인 권리인지 이제 두 분 말씀 들어봤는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